Die. Die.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그 아까 골프 육사랑 한 마지막 뒤로 바둑이 run이 끝났어요. <laughs> 카드가 안 와서 홀덤 왔습니다.
Die.
와, 오늘 무리했어요. 지금 새벽 1시 10분.
Die.
시간은 13시간 43분. 14시간 했죠. 14시간 중에 뭐 이것저것 빼도 스타하고 뭐 놀고 14시간, 한 10시간에서 11시간 이상은 한 거죠.
Die. 콜. 콜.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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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지금 이 방에서 1승 9패예요.
축하드리고요.
한 판 먹었는데 <laughs> 700억 이기고 있어. 카드가 안 오다가 히든판에 왔어. 이거 2 하나 맞아라. 이거 max 박을 것 같은데 콜 받으면. 얘가 날라왔거든. 아까 얘가 막 박았거든요, max를. 그래서 먹었어요. 히든판에서.
Die.
Max 박지 마라잉. 아, 이 떨어진 줄 알았어요, 지금. 이 떨어진 줄 알았어요. <laughs> 오트립스. <laughs> 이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hold'em은 제가 웬만하면 자제하는데 그 골프 육사랑 붙으면서 마이너스 1200개.
Die.
<coughs> 와, 거기서 up됐죠. 하여튼 그 방에서 마이너스 350개로 마무리하고 그 뒤로 한 2시간 한 것 같은데 바둑이 안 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웬만하면 제가 hold'em 참아요. 근데 그냥 high로 왔는데 바둑이 안 돼. 그냥 가긴 너무 아쉬워서
반갑습니다.
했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도 되는데 한 1시간만 더 해보게요.
Die. 콜.
에이, 나가자. 한 번 먹었으면 됐어요. <laughs> 700억 먹었으면 됐지 뭘. 뭐 얼마 더 먹어. 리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뭘로 먹었나? 그 맛에 hold'em 하는 거야. 한 방, 한 방 있잖아요. 790억 먹었네. 뭐 다른 건 뭐 있었나? 없어요. 뭐였지 이건? 아, 바둑이.
어쨌든 hi hi. 하프. 패스할게요. 하프. 패스할게요.
짭쟁이, 짭쟁이. 얘 모르는 애고. 바둑이고 계속 하다가 있나 내용이? 얘 뭐였나 볼까?
좋았어요. Die.
얘가 먹었는데
하프.
1, 2, 아, 서드.
하프.
B. 콜.
내가 그냥 박아준 거야. 얼마 안 되니까. 먹을 걸로 먹었죠. 이건 뭐야 또.
모두들 hi hi.
아, 홀덤.
Die. Die.
킹파켓 에이스 마담. 하여튼 저는 딱 한 번 먹은 거예요. 지금 홀덤 들어가서 방 한 세네 개 옮겼는데 한 30분 정도 했나? 홀덤은 안 되면 그냥 방 옮겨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그게 답이야. 열판 해보면 one pair도 안 맞아. 그럼 그 방은 안 주는 방이거든. 근데 잘 주는 방은 딱 들어가면 진짜 열판 안에 제 경험상 세 번인가 먹은 것 같아요. 연장. 그러니까 막 한 2천억. <laughs> 열판도 안 되는데. 운빨이죠. 운빨. 이건 운빨이에요. 실력보단 운빨입니다. 홀덤. 할게임 홀덤은. 물론 실력까지 있고 운빨까지 좋으면 좋은데 보세요.
모두들 hi hi.
히든판인데 빨리 해라.
Die. 콜. Max.
얘가 max를 박아버린 거야. 카드가 지금 안 보인 상태거든요. 히든판은 베팅을 하고 하는 거예요.
콜.
진짜 위험.
너무 좋고.
그냥 바카라야, 바카라. 바꾸기도. 얘가 max를 박았는데 에이스 킹이었잖아. 에이스 맞았고 뽀뿔 있었네. 와. Two pair 맞았고
아, 거하게 먹었다.
에이스 킹으로 795. 바로 튀어야죠. 이런 건 바로 튀어야 돼요. 여기서 또 맞을 수도 있는데 한 방 딱 먹고 그냥 바로 욕심 부리지 말고 나와야 돼.
좋았어요.
그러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Die. 쿼터.
자, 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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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했는데 max.
콜. Max.
얘 때문에 석 살았어요. 고맙다잉.
콜. 너무 좋고.
아, 그만할까? 에이스 맞았고 킹. 다이아 떴으면 얘가 먹었네.
아, 거하게 먹었다.
8, 10, 5, 6, 7 떴으면 얘가 먹었고 잭사. 얜, 아, 얘도 뽀뿔이 됐네. 야, 뽀뿔, 뽀뿔, 빵꾸. 운 좋았죠. 이건 운이에요, 운. 실력은 제로. 그냥 운. 어쨌든 좋습니다. 포카동동. 야, 석 살려줘서 고맙다, 야. 그래도 아까 마이너스 가만히 있어봐. 마이너스 그 방에서 350억이 났는데 똥으로 250억이 빠졌어요. 그러면 450억, 550억이었는데 본전 찾았네. 여기 790억 먹었으니까. 맞죠? 맞아, 맞아. 오늘 1800억 스타트 했어요. 1770몇 억. 영상 보면 나올 건데 오전 11시 반인가? 1770몇 억이니까 1800억 시작한 거죠. 그럼 2800억, 3800억, 1800억 이긴 건데 거기서 동네 지인 형님들 100개씩 2개. 그럼 2000억 이긴 거고 지민님 120억 드렸으니까 2200억 정도 이겼다고 봐야죠. 2200억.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laughs> 14시간. 와, 기록입니다. 기록. 한 방에서 그렇게 300몇 판, 400몇 판 한 것도 거의 처음인 것 같고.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재현이네님. 지민님이 재현이네님이더라고요. 처음 알았어요. 아, 이거 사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이거 사야 돼요. 패스 쓰시는 분들은 게임을 많이 한다, 아니면 큰 방에서 한다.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 로얄 패스, 이거는 한 게임 측에서 상점에서 파는 거라 상관없어요. 99,000원. 근데 990억을 줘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거 딜러비 50% 요걸 사야 돼요. 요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거 안 사고 했더니 아까 하여튼 350판 400판인데 똥으로 250 빠졌어요. 수수료로 250억인가 200억인가 빠졌어요. 나중에 제가 정확히 계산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어쨌든 다시 한번 봐. <laughs> 홀덤. 이런 건 기분 좋으니까 몇 번 봐야죠. 완전 100% 세법 운으로, 실력은 제로.
모두들 hi hi.
아, 석살았다. 니 덕택에. 고맙다.
Die, 쿼터에 쿼터. 콜.
아, 뭔가 솔직히 지금 욕심이 좀 더 생기거든요. 네, 요 정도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좋고.
그쵸? 그게 맞잖아요. 아, 기분 좋아졌어 이것 때문에.
아, 거하게 먹었다.
아, 오늘 진짜 근데 되게 잘 됐거든요. 초반에 PC방 와서 한 2시간 반, 3시간 만에 1000개 이겼으니까. 그리고 그 부산 사나이 친구한테 전화 와서 스타 두 판 하고, 뭐 또 다른 좋은 일이 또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눔 해드리고 그 다음부터 안 된 거야. <laughs> 골프 육사방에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1200억. 이긴 거 1000개는 뭐 그렇다 치고 제끼고 마이너스 1200억에서 이 정도 했으면 성공했어요. 자, 마무리합니다. 아, 하여튼 뭐 결과가 좀 좋은 거죠. 자, 모두 good night.